안녕하세요. 잠들면서 하는 돈 공부의 파로스입니다. 오늘은 차동엽 저자의 무지개 원리에서 팔자와 성공의 상관관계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팔자라는 게 있는가? 이 물음과 관련하여 리위가 쓴 세치혀가 백만 군사보다 강하다 라는 책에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다. 옛날에 아주 영험한 도사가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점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는데 어느 날 과거 시험을 보러 가는 수재 3명이 찾아왔다. 그들은 누가 과거에 합격될지 알고 싶어 도사에게 뜻을 밝힌 후에 향을 피우고 절을 올렸다. 도사는 눈을 지그시 감더니 그들에게 손가락 하나를 내밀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잠시 후 도사는 먼지떨이를 흔들면서 이렇게 말했다. 가보세요. 그때 가면 자연히 알게 될 거요. 이것은 천기라서 누설할 수가 없습니다. 세 명의 수재는 궁금했으나 그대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 수재가 돌아간 후에 시종이 호기심에 차서 물으니 이미 밝혔다고 말했다. 시종이 다시 물었다. 그럼 스승님께서 손가락 하나를 내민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한 명이 합격된단 말입니까? 그러니라. 그들 가운데 둘이 합격된다면요. 그럼 하나가 합격되지 못한다는 뜻이니라. 그들 셋이 모두 합격되면 어떻게 하죠? 그때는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합격된다는 뜻이니라. 시종은 그때서야 깨닫고 나서 말했다. 이것이 바로 천기였군요. 사주팔자를 불신하는 시각은 조선시대 일화에도 드러난다. 성종은 자신과 사주가 똑같은 과부가 성안에 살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서 그 과부를 불러들여 살아온 인생 역정을 물어보았다. 과부의 삶은 다음과 같았다. 성종이 세자로 책봉되던 해에 이 여인은 어머니와 사별했고, 성종이 임금으로 등극하던 해에 이 여인은 남편과 사별하여 과부가 되었다. 따라서 성종은 자신에게 경사스러운 일이 있던 해마다 이 여인에게는 불행한 일이 겹쳐서 지금은 밥을 빌어먹고 있는 처지임을 확인하고는 못 믿을 건 사주로다 하며 개탄하였다고 한다. 명종 때 소문난 점술가 홍계관은 당대의 명정승 상징대감의 사주를 풀어 모년 모월 모일에 죽을 것이라 예언했다. 대감은 그날을 당해 죽을 준비를 하고 기다렸는데도 15년을 더 살았다.
이에 대감이 홍을 불러 죽지 않을 이유를 따지자 그는 언제 어디에선가 죽을 목숨을 살려준 음덕이 있었을 것이며 그 음덕 때문에 수명이 연장된 것이라고 말했다. 그 말에 상진대감은 사주란 하늘이 정해준 것이 아니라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이구먼 하고 비꼬았다고 한다. 우리는 흔히 운명론에 굴복하여 체념하는 이야기를 듣는다. 이렇게 사는 것이 내 팔자이며 내 운명이야. 아무리 노력해도 난 벗어날 수가 없어. 과연 벗어날 수 없다는 말은 맞는가? 이에 대해 올바른 답을 얻기 위하여 피라니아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남아메리카의 강에 사는 육식어 피라니아를 수조에 놓고 다음과 같은 실험을 했다고 한다. 피라니아가 먹이를 받아먹기 위해 수조 한쪽 끝으로 몰렸을 때 수조의 한가운데를 투명한 유리판으로 막는다. 먹이를 먹고 반대쪽으로 헤엄쳐 가려던 피라니아는 투명한 유리판에 부딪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피라니아는 끊임없이 돌진하지만 번번이 고통만을 얻게 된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은 차츰 환경에 적응하게 되고 유리판을 향해 돌진하기를 멈춘다. 며칠 후에 유리판을 치워버려도 피라니아는 예전처럼 자유롭게 헤엄치려 하지 않는다. 수조 가운데쯤 가다가 자진해서 되돌아올 뿐이다. 만약 그들이 말을 할 줄 안다면 이렇게 외칠지도 모른다. 여기가 끝이야. 나는 여기서 더 갈 수 없어. 사람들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수조에 갇힌 피라니아처럼 자신의 능력과 본분을 망각한 채 살아갈 때가 있다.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내 머리로는 감당 못할 것 같은데. 이러한 말로 자신을 학습시켜 놓았기 때문이다. 수조 속 피라니아로 살 것인가? 자유로운 강물 속 피라니아로 살 것인가? 자아 이미지 심리학의 선구자인 프레스코트 레키 박사는 개인의 자아 이미지가 그 자신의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지를 실험으로 입증하였다. 그는 자신의 학생들이 어떤 과목을 학습하는데 애를 먹는 경우 그것은 그 과목을 배우는데 자신을 일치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이론을 펼쳤다. 그는 만일 학생들이 자아 이미지를 변화시킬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다면 학습 능력 또한 크게 향상될 것이라고 믿었다. 이러한 생각은 다음과 같은 사례를 통해 입증되었다. 단어 시험에서 100개 중 55개의 철자가 틀려서 여러 과목의 낙제점을 받았던 학생이 다음 해에는 평균 91점을 받아 교내에서 가장 뛰어난 학생이 되었다.
학점이 나빠 학교를 그만둔 한 여학생은 콜롬비아 대학에 입학하여 전 과목 A학점을 받는 우등생이 되었다. 시험 당국으로부터 영어를 구사할 능력이 없다고 통보를 받았던 한 소년은 다음 해 문학상 시상식에서 표창장을 받았다. 그 학생들의 성적이 나쁜 것은 그들이 아둔하거나 기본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다. 문제는 부적절한 자아 이미지였다. 그들은 우연히 시험 성적이 나쁘게 나온 사실을 토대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다. 나는 수학적인 개념이 없어요. 나는 천성적으로 철자에 약해요. 한마디로 그들은 점수와 실패를 동일시했던 것이다. 그저 시험에 떨어졌어요 라고 말하는 대신에 나는 실패자입니다 라는 결론을 내리고 그 과목에서 낙제했어요 라고 말하는 대신에 나는 낙제생이에요 라고 말했던 것이다. 이렇듯이 사람들은 스스로 그려놓은 자아 이미지에 따라서 반응한다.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 해낸다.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 하지 못한다. 일본 마쓰시타 전기 창업자 마쓰시타 고노스케는 신입사원 면접 때에 반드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한다. 당신의 인생은 지금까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까? 그는 이에 대한 답변을 들은 후 그들 중 아니요, 운이 좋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한 사람들은 채용하지 않고 운이 좋았습니다 라고 대답한 사람은 전부 채용했다고 한다. 마쓰시타 고노스케는 우수한 것보다 운을 더 중요시했던 것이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 해답은 바로 나는 운이 좋습니다 라고 자기 입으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의 심층의식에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의 심층에는 내 힘만으로 된 것이 아니야 라고 하는 주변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반드시 있다고 한다. 밑바탕에 감사의 마음이 있는 사람은 당장은 우수하게 보이지 않아도 반드시 좋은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았던 것이다. 그리고 사실 예, 운이 좋았습니다 라고 바로 그 자리에서 대답해서 채용된 사람들이 가장이 될 무렵에는 그들의 뛰어난 능력에 힘입어 마쓰시타의 황금기에 돌입했다고 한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늘 감사하는 태도로 사는 사람에게는 행운이 찾아오는 반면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늘 불평을 일삼는 태도로 사는 사람에게는 불운이 찾아온다. 성공한 사람들은 흔히 운이 좋았다고 말한다. 나는 상사를 잘 만났어. 나를 믿고 일을 맡겼거든. 정말 운이 좋았어. 부하 직원이 참 유능했어. 열심히 도와준 덕분에 목표를 달성했으니까 운이 좋았어.
자신을 운 좋다고 생각하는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특징이 있다. 그들은 남과 똑같은 상황에서도 남보다 더 많이 감사할 줄 안다. 필자는 성경에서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로 세리, 죄인, 창녀들의 반전을 꼽는다. 당시 유다인 사이에는 운명론에 빠진 사람들이 있었다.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이 그랬다. 그들은 자연재해, 실명, 신체의 마비 등과 같은 것들을 전부 하느님의 형벌이라고 보았다. 그들은 나병 환자들을 부정한 자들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공동체에서 격리시켰다. 그들의 눈에 세리, 죄인, 창녀들은 저주받은 팔자의 소유자들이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어울리지 못하게 했다. 함께 밥을 먹는 것도 금기시하였다. 이제 이러한 전통은 세리, 죄인, 창녀들 자신들의 자아상으로 굳어져 버렸다. 그들은 스스로를 끝장난 인생, 저주받은 운명, 지옥에 떨어질 죄인으로 여겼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를 만나서 대변신을 하게 되었다. 당당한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자의식을 회복하게 되었다. 예수를 만난 이들은 하나같이 불행한 운명에서 행복한 인생의 주인공으로 변화하는 대반전을 체험하였다. 나병 환자가 치유되었고, 악령 들린 자들이 풀려났고, 절름발이가 걷게 되었고, 벙어리가 말하게 되었고, 12년간 하혈병을 앓던 여인이 낫게 되었고, 그 밖에도 신나는 일이 도처에서 발생했다. 이러한 대반전 드라마는 2000년 전에 박제된 사건이 아니라 오늘에도 계속되고 있다. 네 손가락의 피아니스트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이희안은 두 손을 다 합쳐 손가락이 4개이고 무릎 아래로 다리가 없는 선천성 사지 기형의 1급 장애우다. 그러나 그녀는 열 손가락이 다 있는 사람이 치기도 힘들다는 쇼팽의 즉흥 환상곡을 감미롭게 연주하며 국내외 장애, 비장애인 모두에게 온몸으로 희망을 전하는 피아니스트가 되었다. 그녀는 연필이라도 쥘 수 있게 하려는 부모의 바람으로 7살 때부터 피아노를 시작했지만 그녀 자신조차도 피아니스트가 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고 한다. 그렇다면 그녀는 어떻게 피아니스트가 될 수 있었던 것일까? 월간 참 소중한 당신의 인터뷰에서 그녀는 그건 하느님이 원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생각해요 라고 말했다. 그녀의 부모는 딸이 어렸을 때부터 틈나는 대로 성경 비디오를 보여주며 함께 복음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한다. 또한 피아노를 치기 힘들어도 바로 그 피아노 연주를 자기의 길, 자신의 십자가로 받아들이고 고통을 이겨내길 바랐다고 말했다. 이러한 믿음에 대한 응답으로 그녀는 어딜 가나 항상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계시다는 걸 믿었고 굳은 신앙과 피나는 노력으로 꿈을 현실로 만들었던 것이다.
그녀는 진정 신앙으로 팔자를 고친 이 시대의 아름다운 피아니스트다. 운명적으로 정해진 팔자는 없다. 팔자에 대한 집착이 팔자를 만든다. 자아상이 바뀌면 팔자가 변한다. 부정적인 자아상을 벗어버리고 자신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설계하라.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행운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무지개의 원리라는 책을 통해 얼마든지 자아의 이미지를 바꾸어 우리의 팔자를 바꿀 수 있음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아무쪼록 매일 자기 암시를 통해 성공의 이미지를 구축하여 성공하는 팔자를 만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